아스달 연대기에서 이 캐시 약세의 가격 말씀드립니다. 평균가 7짜리 뜨는데 100만원 정도, 약 4만 다이아 정도에 뜹니다. 예, 그리고 8짜리는 금액이 얼마가 들어갈지는 몰라요. 어차피 8 이상 강화를 안 한다 치도 갈고리 같은 경우는 공속이 있기 때문에 8을 제가 띄워놓은 거고, 이게 2속인데 다른 아이템들은 강화할 때마다 올라가는 능력치가 굉장히 크지만 신성패나 갈고리는 이렇게 조금씩밖에 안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좀 강화를 좀 늦추고 있었던 건데 어차피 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게 뜨면 안 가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뜨면 저 혼자 안 먹습니다. 기대하세요. 3, 다 같이 채팅창에 8, 9, 1. 18%, 16%의 강한 남자. 바로 오히려 좋아. 야, 이거 하는데도 강화하는데도 돈 들어가지 않냐 생각해보니까?
네, 형님.
너 그거 알고 있었니?
근데 그 강화하는 거보다 이상으로 나오긴 합니다.
돈이 더 나와?
예.
알아서 팔면 됩니다.
아니, 팔면 되긴 하는데
근데 렌즈가 말 안 하던가요, 이거?
7짜리 질르고 나니까 알려주네?
아, 예? 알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렌즈가 좀 말한 줄 알았는데. 아이구야.
렌즈야, 너 이거 만약에 8 안 뜨잖아. 너 변사체가 된다.
예.
자, 8이니까 80개 갈게요. 10만 다이아 250만원어치.
잘 떠서 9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상대편에서 5채널에 누구 들어왔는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맞는 거야? 확률 왜 이래 이거? 아, 씨발 좆됐다. 모르지. 와, 씨발 하나 떴어. 개 좆바.
야, 20
8은커녕 씨발 좆되게 생겼다 이거. 아, 막 장비 다 질러버리고 싶다 진짜로. 아,
참으십시오, 형님.
씨발 진짜 이 정도까지 됐냐. 아, 야, 이거 10만 다이아가 이것밖에 안 돼.
아까 줬나요?
야, 다 깠어. 이거 맞아? 야, 축복의 기운 샀는데 왜 안 들어가지냐? 야, 112개나 있네 축복의 기운이. 아, 나 없는 줄 알고 샀잖아 또. 이거 봐.
아, 저 밑에 거래 가능 아이템 제외 체크 푸십시오, 형님. 오른쪽 아래.
괜히 비싸게 존나 많이 샀네. 20% 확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오케이, 많이 떴다. 9개.
이게 떠라, 씨.
하, 딱 확률대로 가네. 2개 정도 뜨겠네요. 오케이, 3개!
나이스. 제발.
왔다.
야, 7짜리 안 써. 그냥 한 번에 3개 다 갈게. 알았지?
예?
그냥 뜬다는 마인드로 가는 거야. 날라가면 그때 생각하자. 이게 맞잖아.
조금 뜨자, 형님.
3, 2,
축하드립니다.
1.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예.
형님 하지 마시죠, 형님 본장비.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예. 형님 안 됩니다, 형님. 여보세요?
We are heroes tonight.
형님! 형!
We will fly above the sky.
아,
We are heroes tonight.
형!
Yeah. We are heroes tonight.
진짜.
아, 그거 안 됩니다, 형님. 그거 안 돼요. 형님, 이건 참으세요, 형님.
아 진짜 형 아니에요 진짜.
형님, 이거 안 됩니다, 형님. 형님!
아, 씨발. 아, 다시 맞추면 돼요. 괜찮아. 악세는 다시 띄우면 되고 영웅템은 저거 얼마 안 해. 그냥 7짜리 안 떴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영웅템은 금방 맞춰. 하나에 3만 다이아야. 한 1000만, 그러니까 굳이 돈으로 따지면 1000만 원 정도 날린 거네. 구검도 어차피 쓰레검이라고 맨날 놀렸잖아. 질르려고 했어. 안 접어요. 왜 접어요? 1000만 원 날렸다고 왜 접어요? 어차피 내가 차고 있던 영웅템들은 요정이 못 차요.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궁수가 착용이 안 되는 템이야, 여러분. 그럼 그걸 팔아야 되지. 내가 그거를 17만 다이아 주고 샀어. 근데 이 서버에서 7짜리 저 강화 영웅템을 17만 다이아에 살 사람이 있을 것 같아? 이 서버에? 그때도 올라간 다음에 한참 뒤에 내가 샀잖아. 없어. 영웅템을 하다못해 랭커들도 회장형이나 세야도 3만에 올라오면은 3만 5천에 올라오면은 2만 5천에 살라고 기다리는데 기본 강화 6을 쓰지 누가 7짜리 사냐고. 없다고. 그럼 나 어차피 해야 돼. 어차피 터트려야 돼. 싸게 팔 바에는요 안 팔아요. 저는 성격상 여러분 다 터트리고 말지. 남 좋은 일 못하러 시킵니까? 정말 근데 하나도 안 뜰 줄은 몰랐어요. 뭐라도 하나 뜰 줄 알았어요. 이렇게 다 날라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방제 바꿉니다. 공격 집중! 둘, 셋, go! 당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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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go! 다이! 법사 백업 해주고! 다이! 대사 좋아! 다이! 키로 쩔었어!